미분 가능한 함수 fx에 대해서 f3 값은 1이었고 f'3은 마이너스 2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integral gx dx가 x세제곱 fx면 플러스 c일 때 g3을 구하라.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적분 미분이니까 gx 그대로, 미분하면 곱하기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이렇게 되겠죠. 자, g3 구하는 거니까 x자리에 전부 다 3 대입해주면 되지. g3 3 대입하니까 9, 27 f3 플러스 3세제곱 27 f'3. 자, f3 1이고요. 그죠? f'3 마이너스 2니까 대입해주면 되지. 27 곱하기 1, 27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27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